비언어적 표현 해석 시리즈 58. 내 남친이 거짓말할 때 이곳이 씰룩거리는 이유. 행복한 브레인. 여러분이 속고 있는 사이 상대방의 뇌는 이미 자백하고 있었습니다. 눈 피하는 건 하수들이나 하는 거죠. 진짜 소름 돋는 미세 신호 5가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첫째, 눈 깜빡임의 급변. 거짓말을 준비할 땐 집중하느라 멈췄다가 말이 끝나면 폭발적으로 깜빡입니다. 전두엽 과부하 후유증. 둘째, 코 주변 가려움. 피노키오 효과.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면 코의 해면체 조직이 팽창해 간지러움을 느낍니다. 셋째, 입술 말아넣기. 변연계가 불리한 정보를 차단하려는 본능적 방어 기제입니다. 넷째, 비대칭 미소. 진짜 감정은 양쪽 뇌가 통제하지만 거짓 감정은 안면 신경을 억지로 끌어써서 한쪽만 올라갑니다. 다섯째, 거리 두기 언어. 나라는 주어 대신 그 사람, 그 상황이라며 자신과 사건을 분리합니다. 상대방이 평소보다 말이 빨라지거나 갑자기 코를 만지면서 입술을 숨긴다면 그건 뇌가 보내는 비상신호입니다. 더 정교한 심리 분석이 궁금하다면 구독하고 뇌과학의 비밀을 훔쳐보세요. 비언어적 표현 해석 시리즈 58. 내 남친이 거짓말할 때 이곳이 씰룩거리는 이유. 행복한 브레인.